짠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먹방은 보쌈입니다. 보쌈에다가 아, 지대로 한번 오늘 기름칠을 좀 해서 먹어봅시다, 여러분들. 보쌈에 김치부터 일단 소주 있으면 기깔 나는데 족발에 김치 알겠습니다. 와, 두 점에다가 이게 딱 김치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여러분, 자, 한입 하세요. 음, 음, 와, 아, 이거 소주가 한 잔. 막국수에다가도, 응? 여러분들, 요렇게. 아, 아, 나는 깻잎 좋아하거든. 깻잎으로다가 이 딱 올리고 김치 딱, 마늘 딱, 음, 막국수 딱. 여러분들 다 크게 입 벌리세요. 아하. 음, 음, 명이나물. 명이나물에다가, 아, 뭔 명이나물 두 장. 난 두 장으로다가 먹을게. 약간 새우장 조금 찍고, 살짝, 쑥, 쑥. 여러분, 명이나물! 음, 상추에다가 두 개 딱 올려가지고, 김치 빡! 김치 이빠이 올리고, 나는 마늘 좋아하니까, 마늘. 음, 막국수에다가, 푸짐하죠? 제가 저번에 양이 작다고 그냥 한 개 올리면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, 음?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.
다들 식사는 하셨는지요? 아이, 너무 쌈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마늘을 딱 두 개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마늘 두 개를 딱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멀리서라도 한입 하세요. 다 들어갈라나? 음, 음, 고향 찌려본다고? 음, 아, 너무나 맛있다. 마늘에다가 이렇게 탁 올려가지고 김치 딱. 아. 아니, 두 마리 키웁니다. 머시중언님 안녕하세요. 음, 음. 안에 밥을 퍼와야 된다, 여러분들. 응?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 밥에다가 보쌈에 이렇게 탁 새우 젓갈 딱 올리고 한 개 올리고. 직업은 학생 아닙니다. 저는 서비스직에 일하다가 지금 그만둬가지고 김치를 탁 기깔나쥬. 여러분들. 음. 음. 탄수화물 저 진짜 좋아해요. 거짓말 아니고 전 탄수화물 정말 좋아합니다. 과자, 라면, 뭐 빵, 뭐 쌀, 뭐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. 아. 음, 렌즈 끼죠, 당연히. 제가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안경 아니면 렌즈 껴요. 음, 맛있어. 음. 음. 아, 저 선지국 좋아해요. 음, 잘 먹지. 근데 제 친구는 선지국 못 먹어요. 피 그거라서.
음. 음. 문어 장어님 감사합니다. 아, 장어랑 문어 먹고 싶다. 해안도로 가가지고. 음. 음. 어제 먹혔어. 죄송합니다. 양 많아요. 아, 이거 무말랭이랑 김치. 결장에 사만 원. 아, 아, 이 콜라는 이렇게 아, 틀어 먹어야 맛있네. 몇 번 찹찹하고 바로 삼키는 거 안 넣어. 고추 조금 맵고 매워요. 많이는 안 맵고. 약간 약간 청양고추 같은데. 명이나물. 음. 아, 맞아. 꼭꼭 씹은 사람. 왜 꼭꼭 씹어 먹으면 살이 안 찌지 않나요? 여러분, 명이나물에다가 이 싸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명이나물은 명이나물의 그 본연의 향이 있어가지고 쌈장 올리니까 맛이 잘 안 나네. 요렇게럼 배 안 불러요. 음. 코 골고 잔다. 뭐지? 아이고. 음. <laughs> 명이나물 딱 싸가지고. 저 한국 사람 맞아요. 응? 네, 잘 먹습니다. 아니, 늦은 시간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문신은 제가 한 삼 년 전에 했을걸요? 이제 제가 이제 문신 쪽으로도 배우기 때문에 했었거든요. 그래갖고 이따가 눈 진짜 크다고. 어, 눈만 커요. <laughs> 여기에 담가서 먹으면 맛있어요. 예. 명이나물 국물에다가. 음, 싹살라 그냥. 응? 응, 다 먹을 수 있어. 음.
씁시다, 여러분들. 아우, 짬뽕 좋아. 오짬 오짬 오징어 짬뽕. 아, 아, 진짜 맛있다. 보쌈에다가 이렇게 여러분 오징어 짬뽕 이렇게, 응? 무섭다고. 어, 우리 열렬이 왜 무서워? 음. 아, 아, 맛있다. 아, 뜨거워. 음, 맛있어요, 죽이님. 음. 아, 아, 음, 맛있어. 음. 여러분 이렇게 딱 싸먹어. 아, 진짜 기깔나다. 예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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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먹겠습니다. 아우. 아우. 아우, 탄산.